십오 분도 문제 잘 보고. 잘 읽어보세요. 이제 요거는 써는데, 이렇게. 여기가 엑스 원, 여기가 엑스 투, 여기가 엑스 쓰리, 이건 쓰고, 이건 되잖아. 이 절대값이 있잖아요. 절대값이 있으면 이게 클 때 작을 때 나눠서 해야 되지. 그치? 응. 여기 있으면은, 이 안쪽에 이게, 이 x가, 이 k는 이게 상수잖아요. x가 영보다 크면 그냥 나오겠지? x가, 어이구, x가 영보다 작아. 이게 영보다 작아. 그럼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영보다 큰 쪽에 그냥 원본이야. 근데 이게 x에 마이너스 붙으면 y축 대칭이지? 그래서 이, 이, 이게 y축 대칭 이게 돼 있지, 이게. 요 초록색. 요 초록색이 얘야, 얘가. 오케이? 영보다 큰 쪽에는 원본 그려놨죠? 초록색 봐봐요. 영보다 작은 쪽에는 y축 대칭 그려놨죠? 됐니? 어, 그럼 이게 y는 케이엑스야. 아, 로그 케이엑스. 이 y는 마이너스 로그 케이엑스. 어이, 너무 이 키가. 됐어요? 됐지? 응. 네, 보자마자 바로 쓰면 좋아, 원래는. 됐지? 엑스 원하고 엑스 투 있네? 엑스 원, 엑스 투 구해. 엑스 원 구한다, 엑스 원. 엑스 원은 요거네? 요거 얘네, 얘. 얘랑, 이것도 색깔 해줄까? 얘랑 요 빨간색이랑 교점이 이거구나. 얘랑 교점이구나. 됐니? 엑스 원은 요거랑 요거의 교점이에요. 그럼 는 하면 되죠? 요거네? 됐어? 어, 요거지? 그, 요 넘겨가지고 케이엑스 플러스 x 이 마이너스 사네? 응. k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지? 그 엑스 원이 떴죠? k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죠? 이게 엑스 원. 됐나? 엑스 투 한다, 이제. 와, 엑스 투는 세 개네. 엑스 투는 세 개를 다 지나네? 다 하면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교점이기도 하고, 이거 두 개 교점이기도 하고, 이거 두 개 교점이기도 하지. 다 써. 다 썼나? 이거 두 개 할게요. 케이엑스는 x 플러스 사.
그럼 k 마이너스 일분의 사 괜찮아? 요거 하나 나왔어. 다음에 요거 두 개 한다. 요거 두 개. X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x 플러스 m. 이 엑스 m 마이너스 사. 이 엑스 m 마이너스 사. 이것도 엑스 투고, 엑스 투가 뭔지 몰라. 다 사용해야 돼. 다음에 요 일 번하고 삼 번 할게요. 그러니까 일 번이 요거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케이엑스랑 마이너스 x 플러스 m. 야! 넘어가면은 k 플러스 일 돼가지고 k 플러스 일 m이죠? 어, 이게 다 엑스 투야. 그래서? 어, 근데 기억 봐봐. 이거는 이거 이랑 일이랑 막 풀어야 되잖아요. 일, 이, 삼 번 중에 뭐가 좋아요? 얘랑 누구랑 할래? 기억 봐봐. 에? 이거 잘해. 응. 엑스 원이 이거 같았으면 되지. 응? K 구하래잖아. 일, 이, 삼 번 중에 뭐 사용할래? 이거 사용하면 되죠, 이게. 그죠? 이거 M 들어있잖아요. 별로잖아. 기억은 K 구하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사용하면 되지? 그러니까 상황 보면서 이거 쓰든지 이거 쓰든지 막 해야 된다고, 이게. 됐어? 그럼 K가 뜨겠지? K가 삼이라고? 삼을, 삼을 넣어봐. 성립해? 센스인데 <laughs> 굳이 구할 필요는 없잖아. 이 K가 삼인지 확인하면 되지. 삼 넣으면 맞아? 맞잖아. 그쵸? 어, 그거 맞아요. 얘는 맞아요. 됐어? 응. 얘는 됐어. 그 이번에 또 이게 제곱이랑 원이랑 쓰리, 쓰리 구해야겠다 그러면 쓰리. 니은 뭐야? 응, 엑스 쓰리도 구해야 돼요. 엑스 쓰리? 엑스 쓰리는 여기 있지? 요거? 그 요거랑 색칠 안 해놓은 거 요거랑 갖다 하면 되죠. 응. 마이너스 케이엑스랑 마이너스 x 플러스 m이랑 갖다 하면 되지. 이, 일리 할까? 그 케이 마이너스 쓰리 낫지? 이렇게 x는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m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네. 어, 요게 쓰리자? 되자? 그러니까 이거 사용해서 풀면 돼. 이건 세 개 중에 골라야 되고. 자, 이제 저 니은 한다. 니은 엑스 투 제곱 엑스 원, 엑스 쓰리 이거잖아. 근데 엑스 원하고 엑스 쓰리 하나밖에 없죠. 엑스 투가 문제였지. 엑스 원은 이거, 엑스 쓰리는 이거. 그럼 맘마 풀 되겠네? 맘마 풀 되죠?
이거 됐지? 응. 이게 누구의 제곱인가? 어, 이게 엑스 투의 제곱이라고? 이거 하면, 이거 제곱이야? 응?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 이거 아닌데? 엑스 투 제곱이래잖아. 이게 써도 되는 거잖아. 이게 써도 되지? 어. 잘 봐. 이거 얘 맞아? 얘네? 응. K 플러스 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있네? 그치? 이거 다 했으면은 K 마이너스 일분의 사랑 K 플러스 일분의 M이죠? 근데 이게 엑스 투잖아. 여기 있잖아. 어, 이게 엑스 투네. 이게 엑스 투죠? 여기 있잖아요. 그 엑스 제곱 맞죠? 그 맞아. 그 니은이 맞아요. 그래서 하나의 제곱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게 엑스 투가 많잖아. 오케이? 그 맞아. 됐어. 어, 이제 디귿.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디귿 스타일이 그런 게 있다. 기역을 알아서 니은을 풀어. 니은을 알아서 디귿을 풀어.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거 혹시 할 말 있어? 와, 등비야, 등비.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등비 수열이야. 와, 잘했어. 등비네. 등비 중앙이잖아. 등비예요, 등비. 오케이? 어, 이거, 이거 사용해서 풀어야 돼. 이걸 사용해서 풀 거야. 알았죠? 자, 디귿을 하자. 에이비 기울기와 에이씨 기울기 더하면 영이래. 에이씨 기울기. A, 에이씨 기울기. 에이비 기울기. 괜히 한다. 에이비 기울기. 요, A가 엑스 원 콤마 이거 하자, 이거. 이거 할게요. 아, 아 여기잖아. 쏘리. 여기다, 여기, 여기. 응, 여기. 마이너스 케이 엑스 원. 더한 거보단 곱한 게 낫지. 등비수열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초록색으로 해도 빨간색으로 해도 고민할 수 있잖아요. 응, 그 엑스 투 하자. 그리고 세 군데 아무 데나 넣어도 되지. 여기가 다 곱하기니까 등비수열이 곱해나가는 거잖아요. 응, 요거예요. 이제 C. 어, 여, 여기도 넣어야 돼, 여기도 넣어야 돼, 색칠 안 한 거에 넣어야 돼, 여기가 낫다고? 알았죠? 로그 이에. 아, 로그를 안 썼네? 로그를 안 썼네.
이것도 로그 이에 이렇게 됐어? 그 에이비 기울기 구할게. 이렇게 한 거 맞지? 에이비 기울기. 응, 에이비. 그러니까 여기서 일, 이 뺐어요. 여기서 일, 이 빼야 돼요. 여기서 일, 이. 로그 이에 케이엑스 투. 로그 이에 마이너스 케이엑스 원. 이렇게 됐어? 요거 더하기 이건 엑스 쓰리 엑스 원은 되잖아 이거. 그지? X 증가량이니까. 응. 또 C. C가 요거지. 마이너스 케이엑스 쓰리. 로그 이에 마이너스 케이엑스 쓰리. A. A는 요, 요거 재활용하자. 마이너스 케이엑스 원. 응, 요게 영이래. 오케이? 응, 됐어. 자, 이, 이, 빼면 나눠야지. 로그 이에 나누면 K는 없어지겠네? 맞아요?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엑스 투네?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이거 됐고, 엑스 쓰리, 엑스 원. 이, 나, 이 빼면 나눠야 되지. 나누면은 K 다 없어지고, 엑스 쓰리, 엑스 원만 남는다? 오이? 엑스 원, 엑스 쓰리. 등비야, 등비. 등비. 이거 보게. R이지. R 맞죠? 응. 이건 뭐게? R제곱 맞아? 응. 등비잖아. 등비예요. 그러니까 이건 에이알이고 이건 A인 거죠. 응. 이건 에이알 제곱이고 이건 A인 거지. 됐다? 응. 그 로그 이의 마이너스 R이에요. 이렇게. 그 R제곱. 이렇게. 되지? 응. 그 요거 A로 묶는다. 어이? R 마이너스 일? 이거 A로 묶고 R 마이너스 일, R 플러스 일. 그 이거 영이지? 그지? 이거 없어야 되잖아, 그러면. 영이니까. 응. 얘 냅다? 얘 냅다 스타? 이게 여기서 봐야 된다. 이게 마이너스 R이잖아. 이게 지금 마이너스 R이지? 마이너스 R이 양수인 거야. 마이너스 R이 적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R, 그러니까 R이 음수인 거지. 마이너스 R이 양수인 거죠. 자, 잘 봐요, 이게. 이렇게 바꾸고 던져야 돼. 알았어?
여기까지 된 거잖아, 그러면. 응. 지울게요. 이를 떨궜어요? 됐어? 이 떨궜어. 응. 오, 없어지지, 그러면. 응. 일 플러스 R 플러스 일분의 이 나오지? 됐나? 응. 그 R이 이제 뜨겠죠? 엄선 안 되나? R이 마이너스 삼이야? 어, R이 마이너스 삼. 와, 됐다. R이 마이너스 삼이야. 됐죠? <laughs> 이제 끝났어요. R이 마이너스 삼이고, 이제 M하고 K만 구하면 돼. R이 마이너스 삼. 자, R이 마이너스 삼이야. 어, 이거 지우면 안 돼. 아, 이걸 너무 크게 써가지고. 잘 봐요. 기역 보이지, 기역. 그러니까 위에 거라서 밑에 거 쓰는 거야. R이 마이, 이것도 등비지, 그러면 이게. 등비같이 보이잖아, 이게. 등비. 이것도 등비 같지? 등비인 거야, 사실은. 그래서 기역을 사용해서, 아, 저거는 기역은 뭐뭐 라면이고, 이건 완벽하게 마이너스 삼이죠? 응, 마이너스 삼이죠? 이거지, 그러면. 맞아? 앞에 거에다 마이너스 삼 곱하면 다음 거다. 이 등비수열이잖아요? 똑같이 하면 돼. 엑스 투 아까 이거 갖다 썼지? 이거. 이것도 쓴 거 맞아? 엑스 원 이거 갖다 쓰면 되죠? 됐네? 됐어. 그럼 K를 구할 수 있겠네? 이게 된 거잖아. 그럼 이렇게 곱하면 K 플러스 일이고, 이렇게 곱하면 삼 케이 마이너스 삼이지? 됐니? 이야? K가 이야. 오케이? K는 이예요. K가 이야. 슈르르르르. K가 이야. 그럼 얘는 얼마야? 응, 사죠? 그러니까 엑스 투는 앞으로 계속 사네. 와, M이 떴다. M이 얼마야? 응, 팔, 십이, M은 십이. 응, 그 M이 십이야. M은 십이, 십이, 이. M은 십이, 이. 됐다? 어, 그 이건 틀렸네? 그치? 응, 그래서 삼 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점 하자. 육 번 질문사항 보고 육 번.
자, 이거부터 봐봐요. 주기 얼마게? 맞아요. 그쵸? 어, 위에다가 원본 얹으면 되죠? 맞아? 어, 맞아. 얹으면 돼. 그치? 뭐 주기가 a분의 이 파이지? 대사, 근데 그게 사 파이래. 이렇게 된 거야. 어, 그 약분되죠? 그 a분의 일은 이네? 그 a가 얼마게? 응, 이분의 일이죠? 어, a가 이분의 일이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어. 이분의, a가 이분의 일이야. 됐네? 파이 노래. 이제 F파이 구하면 돼, F파이. 사인, 파이. 됐어? 근데 이분의잖아. 이분의는 변환해야지. 어떻게 돼요? 응, 코사인. 그러니까 이게 세타인 거지, 뭐. 응, 육분의 파이죠? 몇이야? 루트 삼이죠. 어, 이거 바로, 더 빨리 나와야 돼? 응. 끝났어, 사 번이야. 아, 요거는 적자? 삼 점은 적으시고.